남들 다 폐기해 비읍 시읒더라. 이것 때문에 완전히 무너졌다. 이것 때문에 무너진 거지 뭐. 남들 다 폐기해 비읍 시읒더라. 이게 이제 검찰 수사관의 태도였다. 그렇다고 해가지고 모든 검사들과 모든 수사관들을 제가 매도하고 싶진 않지만 검찰 스스로가 이런 모습을 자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나는 꼭 이런 사건들이 터질 때마다 늘 제가 강조하는 건 검찰이 그렇게 잘났으면 지금 오늘 당장 이프로스에 글을 한번 올려보세요. 네? 아니 왜 그 이제 검찰 얘기만 하면 나불거리는 검사들 있잖음. 그 나불거리는 검사들 있잖아요. 그 검사들이 이프로스에다가 이 저기 주댕이 좀 나불거려봐. 게시판에다 한번 써봐. 우리 공정과 법과 원칙을 준수하는 검찰 나부랭이들이라고 이 수사관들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 코멘트 좀 우리 검사님들이 달아봤으면 좋겠어요. 왜 글을 안 써요? 어? 왜 글을 안 써? 우리 수사관들을 탄압하지 말라고 글이라도 한번 써봐요. 그러면 이렇게 한번 주댕이를 나불거려봐. 근데 못 쓰잖아. 꼭 이런 일이 있을 땐 안 쓰죠?